시작할게요. 스트레이트, 아 스트레이트, 스트라이크. 아니야! 슬레이트 제이슨 하나, 둘, 셋. 아니 좀 별로였다, 그쵸?
아니 괜찮아. 좋았다, 좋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걸스카우트 아 귀여워, 귀여워. 감사해요. 귀여워.
의상 컨셉 잘 잡았다.
어, 스타일 실장님 의상 컨셉 너무 예쁘대요.
들어가자. 오케이.
어, 눈 감았다.
분리수거 좀 하세요. 이러고. 뭐야?
어 이게
야!
약간만 가식적으로 해주세요.
네, 가식 잠시만요.
하나, 둘, 셋. 아, 되게 가식적이야.
Too hard.
표정 밝게 해주세요.
네, 어, 지금 한번 나와볼까요? 요정처럼.
너무 잘 나와.
아 귀여워. 이거 다리 찢. 그냥 지구 츄아트 하려고 잘못 들었다가 지구 부시려는 느낌 나가지고.
지구 정복, 정복.
표정 다양하게 한번 짧게 짧게 가볼게요. 아, 감사합니다.
다시 one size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지구를 지켜.
오케이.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츄예요.
어? 뭐라고? 네. 이제 자연재해가 심각해지기 시작했어.
나 이 땅에도 끊임없이. 네? 죄송해요. 어우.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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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급해져가지고 난 이만 가봐야겠어, 츄야.
삐용 끼용 끼용.
아니 본인 내지 말고 난다 생각하고 막 두리번 두리번. 입장해주세요.
어, 문이 안 열려요. 저 츄님. 안녕하세요. 어떡해요? 저 지금 빨리 지구 지키러 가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하란 말이에요, 지금? 방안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손발이 지금 떨려 죽겠어요. 지금 밥도 못 먹고 왔다니까요. 네? 저 눈을 바라봐요. 내 눈을 바라봐요. 네? 분리, 야, 분리수거 왜 이렇게 말을 못해? <laughs> 분리수거를 왜 분리수거라고 말을 못해? 추예요. 음, 하나 더 가져올까요? 그냥 시원하게?
품절돼가지고.
에이, 거짓말 치지 마세요.
거짓말 치지 마시고. Take out.
나가실 때 진짜 맛있으세요?
저 원래 케이크 좋아해요. 저 생일, 생일 다가오면 친구들한테 케이크밖에 안 받아요. 제가 맨날 얘기해서.
그러면 이거는 내가 찢어도.
추해요. 이걸로 한번 만들어봐야겠다. <laughs> 조금. 왜, 왜, 음, 왜 기를 죽이고 그래요? <laughs> 이렇게 앞에 재주 부리고 있는데. <laughs> 자, 해볼게요. 저 여러분들도 이런 거 한번 해주시면.
어, 이거.
왜 기를 죽이고 그래요? <laughs> 너무 많아요?
아니, 그 위에 하나 있죠.
아, 감사합니다. 최고. Thank you.
살짝만 망치질 해주고.
네.
오, 네네. 장식 안 부서지게.
어.
네네네. 오, 네. 어, 네. 아, 여기 보고 하세요.
아, 네.
네.
아, 또 이요, 이요, 이요.
여기도 한 번만 잘라주세요.
아니, 피하시면 안 돼요.
아, 네네.
저 잘 잘랐는데.
음, 움찔했어.
자, 일 센티미터부터.
고기를 내가 제가 잘라줄게.
아니, 아니, 제가 자를게요.
제가 잘라줄게.
아, 제가 자를게요. 둘 다 자를 뻔했다. 어. 츄예요. 저가 지우여서 츄거든요. 그래서 언니는 짜 어때요? 짜. 짜 언니.
예, 언니, 언니.
<laughs> 좋아요. 짜 언니와 츄. 은서 언니 최고 해서 여기 다 여기 뿅. 하나, 둘, 셋. 뿅. 아, 언니 같이 뿅 해야 돼요.
아,
하나, 둘, 셋. 뿅. 먹으면 안 돼요.
아, 알겠어, 알겠어.
하나, 둘, 셋. 뿅.
뿅.
오, 무지개 우산.
이거요? 아, 네.
I love you.
시즌 투 잘 지켜보겠습니다.
저도 언니들 몰래 잘 지켜볼게요. 그렇게 하고 또 보면 와, 언니 이거 레전드 이렇게 보내고 또 카톡으로.
어디 레전드.
<laughs> 심심하면 그때처럼 영상통화도 해요.
음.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보내주세요.
네, 저도 보내주세요.
그럼요.
하나, 둘, 셋. 어, 차와요, 차와요. 감독님 차와요. 어, 어, 와, 살렸다.
오, 오,
제가 살렸어요. 얼마죠, 이거 카메라? <laughs> 우와, 추해요. I dream on, 난 꿈을 꾸죠. 힘들 때면 그 순간에 계속 떠올리면 이라. 와, 얼굴 노래. 아, 저 쌍절곤 좀 했었거든요.
One, two, three, four, bubble, bubble.
죄송합니다. 피카츄! 사랑해요.
슬레이트 한번 쳐주세요.
네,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다시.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미는 거야?
하나, 둘, 셋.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어머,
뭐야? 슬레이트 칠게요. 하나, 어, 여기도 있네.
여기 고프로도 있어요.
어디요? 여기도 있다.
위에도 있다.
헐, 어떻게 치우지? 제가 그냥 사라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저 이제 수정 볼 거예요.
포커스 안 포커스 한 번만 한 번.
안녕. 저 이거 물티슈 한번 쓸게요. 손에 분필이. 히히님, 언니는 왜 그렇게 귀여워요? 언니가 귀여운 만큼 머리 자르려고 했더니 대머리, 대머리가 됐어요. 모발, 모발. 아빠, 아, 양파 다져야 되는데 그거 다지는 거 칼 끝으로 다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무슨 요리 할 거야, 무슨 요리?
그게 아니라 다지는 걸 알려주라니까.
다지는 건 칼로 다 다지는 거야. 탕탕탕탕탕탕. 그렇게 해서 햄버거 넣는 거지. 가루를 만들어서 이렇게. 너무 잘게 안 해도 돼.
모르겠어. 응, 사실 모르겠어. 알겠어. 고마워.
어, 잘게 다져서 넣으면 돼.
응, 아빠 사랑해.
어.
응, 끊어. 어, 약간 이거 진공청소기로 <laughs> 날아갔어.
어? <laughs> 말도 안 돼. 약간 해리포터 그거 같기도 하고. 어.
오, 오, 오. 츄하. Like nothing, like doing nothing with you. 날씨가 흐릿하고 비가 와요. 아, 오늘 왜 그래요? 음, 아,
울고 싶지 않은 것 같아 보여.
그냥 뭔가 그 밝게 촬영을 할 때 울면 처질까 봐 이, 이, 그, 그게. 에이.
달비도 울었잖아.
어? 진짜요?
준이 이거 흘렀으면 나도 이게 흘렀으면.
저 진짜 엄청 참아요.
고생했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슬레이트 칠까요? 네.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구를 지켜츄. 괜찮다. 안무도 만들었어요.